영상에서 화면 전환 부분을 인식하여 해당 부분의 클립을 자동으로 자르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자동으로 자를 클립을 클릭하고 클립 메뉴에서 Scene Edit Detection을 선택합니다. 대화 상자의 제일 위쪽에 있는 Apply Cut at Each Detected Cut Point 옵션을 선택하고 Analyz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영상에서 다른 장면을 인식하고 해당 위치가 자동으로 잘려집니다. 이때 오디오가 없는 클립은 잘려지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잘린 클립이 폴더에 생성되도록 해볼게요. 클립 메뉴에서 Scene Edit Detection을 선택합니다. 대화 상자의 중간에 있는 Create Bin of Subscript from Each Detected Cut Point 옵션을 선택하고 Analyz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클립은 잘려지지 않고 프로젝트 패널에 폴더가 생깁니다. 폴더를 더블 클릭하여 열어보면 잘린 소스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시 자를 클립을 클릭하고 클립 메뉴에서 Scene Edit Detection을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대화 상자의 제일 하단에 있는 Create Clip Marker at Each Detected Cut Point 옵션을 선택하고 Analyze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잘릴 부분의 마커를 생성해 주는데 이 마커를 사용하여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됩니다. 마커 활용 관련 강좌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 링크에 제시하였으니 필요하신 분은 수강하세요.